저는 역변의 아이콘입니다. 이십 대 시절에 오똑한 콧날과 짙은 눈썹으로 음, 서울법대 탐 크루즈고 불렸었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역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늘품의 식탐 크루즈 최지혁 변호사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늘품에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오늘 첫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이라 많이 어설프겠지만 여러분들과의 소통을 위하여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으니 많은 구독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저도 무슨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눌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법무법인 그리고 변호사가 하는 일이 워낙 방대하고 그 범위가 넓어서 어, 그 주제를 정하기가 힘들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첫 영상인 만큼 기본적으로 저희 법무법인 늘품이 수행하는 소송 업무와 그리고 제가 왜 식탐 크루즈인지, 그리고 주변 분들이 저희 법무법인과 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몇 가지 질문을 추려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는 제가 사법연수원을 수료하게 된 십삼, 십사 년 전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제 나이에 비해서 저의 고시 합격이 좀 늦어지는 바람에 사법연수원 수료 및 소위 필드에 나오는 시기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서른여섯 살에 변호사가 되었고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제 나름대로는 좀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저보다 훨씬 빨리 경력을 시작한, 많게는 십 년, 적게는 오 년이나 차이가 나는 저 같은 신참 변호사에게 과연 누가 소송을 맡겨줄까, 누가 일을 맡겨줄 것인가 라는 고민이 있었고 제 나름대로의 컴플렉스가 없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어, 가사소송을 시작해보자 라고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난이도가 어려운 민사소송, 그리고 어, 구속 여부가 결정되는 좀 어마무시한 그런 형사사건은 제가 초년병에 감히 건드릴 수가 없었고요. 이혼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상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두 시간 이상씩 그분들의 인생을 어쩌다가 이혼까지 결심하시게 되었는지에 대한 고민을 들어드리게 된 결과 열 분이면 열 분 모두 저에게 소송을 맡겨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걱정했던 저의 변호사로서의 경력은 그리 문제가 되지 않았고, 나의 얘기를, 나의 인생의 얘기를, 나의 이혼 결심을 들어주는 변호사를 찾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계기로 이혼소송을 많이 수행하게 되었고, 저 같은 성향의, 즉 리스너와 같은 성향의 많은 변호사님들이 모여서 저희 현재 법무법인 늘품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변호사 초년병 시절에 이혼소송으로 시작한 것이 사실이고, 지금도 역시 절반 이상이, 아니 법무법인 모든 사건의 상당수 이상이 이혼소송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지금 가사 전문 법무법인으로 일을 하고 있고, 가사소송에는 이혼소송과 상속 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작은 이혼과 그리고 현재 상속, 가사 전문이기는 하지만 그것만 저희가 수행하고 있지는 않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두려워했던 난이도가 높은 민사소송, 그리고 인신구속 여부가 결정되는 형사소송도 지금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법무법인 늘품은 모든 것을 다 수행할 수 있지만 주력하는 분야는 가사소송, 즉 이혼과 상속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법무법인 늘품의 변호사들은 모두 기본적으로 리스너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얘기를 시간 제한 없이 거의 전부 다 들어드릴 것입니다. 그것이 저희 법무법인 늘품의 특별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변 혹은 역변이라는 말을 알고 계시겠죠? 예, 저는 역변의 아이콘입니다. 이십 대 시절에 오똑한 콧날과 짙은 눈썹으로 음, 서울법대 탐 크루즈고 불렸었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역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탐 크루즈가 식탐을 부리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리고자 저희 채널명을 식탐 크루즈로 칭하였습니다. 귀엽게 봐주십시오. 저희가 법무법인이기 때문에 법률사무소와의 차이점을 선뜻 말씀드리는 게 조심스러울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보자면 법률사무소와 법무법인 그보다는 개인의 한 변호사의 역량을 봐주셔야만 합니다. 매뉴얼대로 혹은 판례를 얼마나 리서치하는지, 유사 사례를 얼마나 많이 찾아내고 본인의 사례에 포섭할 수 있는지, 이 모든 것은 변호사 개인의 경험과 노하우와 역량과 성실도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차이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굳이 차이점을 콕 집어서 말씀드리자면 법무법인에서는 한 명의 변호사가 사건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두 명의 변호사가 담당 변호사가 되어 한 사건을 cross checking을 하게 됩니다. Cross checking이라 함은 한 명의 주된 변호사가 사건을 장악하고 진행을 하지만 혹여 놓칠 수 있는 부분을 cross checking을 통해서 보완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에 그런 점이 법무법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어, 승소 판결의 사례가 많이 있고 혹은 구속될 사건을 구속되지 않게 하고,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당신의 말을 들어드리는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리스너여야 돼요. 변호사이기 전에 당신이 얼마나 힘든 사정에 있는지, 얼마나 억울한 형편에 있는지, 상황이 얼마나 안 좋은지, 구제할 방법은 있는지, 타개할 방법은 있는지, 이것을 해결책을 제시하기 이전에 당신이 처한 상황을 시간 제한 없이 들어드리는 변호사, 그것이 좋은 변호사이고 저희 법무법인 늘품에 항시 저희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법무법인 늘품과 저 식탐 크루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본인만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비밀 댓글 혹은 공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그 주제를 가지고 보다 상세히 그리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법무법인 늘품 식탐 크루즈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오며 가며 몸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여러분들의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